1593년 1월 조명연합군의 4차 평양성 전투로 평양성이 탈환되자 일본군의 기세가 꺾였다고 판단한 조선 조정은 전라좌수사 이순신에게 다시 한번 부산을 공격하여 일본군이 바다로 달아날 길을 차단하라는 명령을 하달하였습니다. 이순신은 조정의 명을 받들어 2월 2일에 42척을 이끌고 전라좌수영을 떠나 2월 7일에는 견내량에서 경상우수사 원균의 전선 7척과 합류했고 2월 8일에는 전라우수사 이억기의 전선 40척과 합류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연합함대를 구성한 조선 수군은 칠천도를 지나 부산으로 진격하려 했으나 날씨가 좋지 않아 날이 풀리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2월 10일 조선 수군은 부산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웅포에 도착했는데 그곳에는 일본 수군의 전선이 다수 정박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무시하고 부산으로 갈 경우 협공을 당할 것을 우려하여 이순신은 웅포의 일본군을 먼저 공격하기로 하였습니다. 웅포에 다다른 조선 수군은 쾌속선을 보내 일본군을 바다로 여러 차례 유인하여 공격하려 했지만 한산도 대첩 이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해전금지령을 내리기도 했고 그들 스스로도 이순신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여 포구 밖으로 나올 엄두조차 내지 못했으며 인근의 왜성에서 진입하는 조선 수군을 향해 조총만 쏘아댈 뿐이었습니다. 한산도 대첩과 부산포해전 이후 일본 수군은 조선 수군과 교전을 최대한 피하는 대신 연안 곳곳에 왜성을 쌓아 조선 수군이 상륙하거나 부산으로 진입하지 못하도록 틀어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 밤이 되자 조선 수군은 하는 수 없이 소진포로 잠시 후퇴하였습니다. 2월 12일 조선 수군은 다시 웅포로 진격하여 일본군을 유인하였으나 일본군은 이번에도 유인책에 걸려들지 않았고 조선 수군은 이번에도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칠천도로 물러났습니다. 이순신은 칠천도에 있는 동안 경상우도 순찰사 김성일에게 육군을 이끌고 웅포의 일본군을 공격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조선 육군이 웅포의 일본군을 공격해준다면 일본군이 바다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렇게만 된다면 이순신이 바다에서 적을 수월하게 물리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며칠간 기상이 좋지 않아 공격을 나서지 못했던 조선 수군은 2월 18일 다시 웅포를 향해 진군하였습니다. 이순신은 웅포에 진입하기 전에 사도첨사 김환과 여도만호 김인영에게 매복을 지시한 뒤 일본군을 유인했는데 이번에는 일본군 전선 10여 척이 드디어 추격해오니 미리 숨어있던 전선과 후퇴하던 전선이 일거에 에워싸서 적선 5척을 분멸시켰습니다.
이때 좌별도장 이설과 좌돌격장 이연량 등은 도망치는 적선을 추격하여 일본군 100여 명을 사살하였으나 포구에 가까워지자 일본 육군의 포격사거리에 근접했기 때문에 적선을 완전히 격침시키거나 나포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전투로 후방에 있던 일본군은 더더욱 포구 밖으로 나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선 수군은 전투가 끝난 뒤 사화랑으로 물러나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김성일에게 다음과 같은 답장이 돌아왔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곽재우로 하여금 먼저 창원을 토벌하게 하고 차차 웅천을 진격하게 한다.
이는 사실상 조선 수군의 힘만으로 웅포의 일본군을 상대해야 하는 것이었으므로 이후에 작전 수행에 차질이 빚게 되었습니다. 2월 20일 새벽 조선 수군은 또다시 웅포의 일본군을 공격하려 했으나 기상 악화로 진군하지 못했으며 2월 22일 이순신은 결국 웅포의 일본군을 포위 섬멸하기 위해 상륙작전을 지시하였습니다. 이는 조선 수군의 5번째 웅포 출전이었으며 임진왜란 이후 수군의 첫 상륙작전이었습니다. 2월 10일부터 시작된 조선 수군의 4차례의 웅포 공격으로 5척의 적선을 격침시키고 다수의 일본군을 사살했으나 웅포에는 아직 훨씬 많은 수의 적선과 병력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순신이 기다리던 조선 육군의 지원이 어렵게 되니 조선 수군이 독자적으로 웅포의 왜성과 포구에서 바다로 나올 생각이 없는 일본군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이에 이순신은 2월 22일 임진왜란 최초로 상륙작전을 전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순신은 조선 수군에 소속되어 있던 성흥지의 의병과 심해, 의승이 이끄는 승병 1700여 명을 동원하여 그중 1100명을 안골포에 남은 600명을 제포에 각각 상륙시켰고 경태선을 15척씩 조직하여 차례로 웅포로 진격한 뒤 공격하고 빠지길 반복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세 방향에서 적을 포위 공격하여 웅포에 있는 일본군의 전력을 분산시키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때 일본군은 조선 수군이 상륙작전을 감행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했고 그러는 사이 조선 수군의 함대가 지자총통과 현자총통을 쉴 새 없이 발사해 수많은 적을 사살하였습니다. 그리고 제포와 안골포에 상륙한 의병과 승병들 역시 활을 쏘고 창을 휘두르며 용감히 싸워 상당수의 일본군을 무찔렀고 부상자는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조선 수군은 병력에서 열세이고 지형까지 불리한 데다가 육군의 지원도 없는 상황에서 총력을 기울여 엄청난 성과를 거두었으나 공성무기도 없이 웅포를 점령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전투 도중 일부 조선 수군이 이순신의 명령 없이 진입했다가 위기를 자초한 일과 적진에 진입한 수군이 적에게 포위되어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모른 채 하던 일부 경상우수군의 실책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은 난중일기에 수록된 웅포해전의 기록입니다.
달포위선, 가리포위선이 명령도 없이 뛰어들었다가 얕은 곳에서 걸려 적들에게 공격당하고 말았다. 분하고 분하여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다. 얼마 뒤 진도지휘선이 적에게 포위되어 거의 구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으나 오우가 바로 들어가 구해내었다. 경상 좌의장과 우부장은 그 모습을 보고서도 못 본 채 하고 끝내 도와주지 않았다. 괘씸하여 말하기조차 싫다. 분하고 분하도다. 이 때문에 경상우수사 원균을 꾸짖었지만 통탄스럽다. 오늘의 분함을 어찌 다 말할 수 있으랴.
전투를 치른 뒤 조선 수군은 열흘 전 머물렀던 소진포로 돌아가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후에도 조선 수군은 2월 28일과 3월 6일에도 웅포를 공격하였습니다. 그런데 일본군은 지난번의 전투로 더욱 소극적으로 나섰으며 진지에서 조총만 쏘아댈 뿐 이전처럼 포구 밖으로는 나오지 않았기에 큰 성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격에서는 산기슭의 진지에 비격진철뢰를 발사하였고 어느 정도 타격도 입혔으나 웅포를 점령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렇게 3월 10일이 되자 조선 수군은 웅포를 공격한 지 1개월 만에 철수를 결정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1개월간 7차례에 걸친 전투로 적선 51척을 격침시키고 적병 2,500여 명을 사살하는 엄청난 성과를 거두었으나 웅포에는 여전히 많은 수의 적군이 산재해 있었으며 그러는 동안 조선 수군은 피로가 극에 달하고 있었고 가지고 온 식량과 화약 등의 군수품도 바닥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기다리고 있던 명나라 지원군은 벽제관 전투의 패배로 남하는 고사하고 오히려 개성을 거쳐 평양으로 퇴각했으며 농민들의 파종 시기 또한 놓칠 수 없었기 때문에 연합함대를 해체하고 전라좌수영으로 귀향하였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자면 행주산성에서 고립된 권율이 3만의 일본군을 상대로 승리했으니 명나라군이 보다 적극적으로 나섰다면 전황이 좀 더 유리하게 전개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전라도는 일본군의 손에 들어가지 않은 거의 유일한 곡창지대였기 때문에 파종 시기가 늦어진다면 향후 조선군과 백성들이 먹을 식량에 크나큰 타격을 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진왜란 최대의 혈전인 제2차 진주성 전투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